불을 진화하는 시간은 반나절도 걸리지 않지만 불이 났던 곳에 나무가 다시 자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다시 나무가 자라고 가꾸기 위해선 한 사람의 인생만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름다운 산, 이제 우리 손으로 지켜야 할 때입니다. 2월 13일 오후 12시 35분경에 일어난 산불 화재입니다. 부산 금정구에 위치한 금정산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산불은 40여 분 만에 진화되었으며 약 990제곱미터가 불에 탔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2월은 강수량이 적어 대기가 건조하고 나무와 낙엽이 메말라 있는 상태이며 강한 바람까지 자주 부는데요. 화재가 발생하기 좋은 조건을 갖춘 이 시기에 등산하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산불 예방을 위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산에 갈 때는 라이터, 담배, 버너 등 화재 위험이 있는 물건을 가져가선 안 됩니다. 산림과 인접한 곳에서의 소각은 허가를 받아야 하며 취사를 하거나 모닥불을 피우는 행위는 허용된 지역에서만 합니다. 초기에 작은 산불이라면 외투를 벗어서 불을 두드리거나 덮어야 합니다. 산불은 바람이 불어가는 쪽으로 확산되므로 바람 부는 쪽을 확인한 후에 산불의 진행 경로에서 벗어나 있어야 합니다. 불길에 휩싸였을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주위를 확인해 불길이 약한 곳으로 신속히 대피합니다. 무엇보다도 산불을 발견 시에는 119에 바로 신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